안정된 서브를 넣는 방법. 앉아서 배우는 테니스 강좌 안정된 서브를 넣는 방법 2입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이렇게 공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정말로 이렇게 해서 꽤 효과를 봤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것을 좀 논리적인 메커니즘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몸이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서브를 넣는 것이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서브라는 건 단순하게 생각하면요, 이 막대기가 있을 때 이렇게 때리는 이 힘만으로도 잘 들어가면 사실 서브가 들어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이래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 <laughs> 얼굴 따귀를 이런 식으로 때린다고 해보세요. 상당한 힘이 듭니다. 상당한 힘이 가해질 겁니다. 근데 막상 여러분들이 힘들게 막 비틀어 서브 넣어도 그 정도 힘이 가해지지 않거든요. 왜? 몸이 단순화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몸이 단순화돼요. 그러니까 바로 내리치는 힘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이렇게 잡지 마시고 공을 이렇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서브를 한번 해보세요. 물론 변칙입니다. 그러나 동호인은 어찌됐건 이런 변칙, 추구를 하는 가운데서 자기 것을 획득하고 거기서 효율적인 포인트를 얻어내면 되는 것이죠. 자, 효율적으로 서브를 넣는 방법, 안정된 자세를 취하는 방법 2 강좌를 여러분들과 해보았습니다.